제1회 정부혁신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정부혁신협의회는 올해 우리 정부의 정부혁신 방향과 추진 과제들을 정리한 2024년 정부혁신 종합계획을 확정해서 발표하고 주요 과제의 추진 과정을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정부가 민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장에서 직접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신속하게 행동할 것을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또한 부처 간 칸막이를 없애고 긴밀하게 협업하여 국민이 원하는 어떤 문제라도 즉각 해결하는 정부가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2024년 정부혁신 종합계획은 이러한 방향에 따라 현장, 협업, 행동, 해결이라는 4대 원칙을 기반으로 문제를 잘 해결하는 정부, 디지털로 일하는 정부, 미래를 대비하는 정부라는 3대 전략을 설정했습니다. 우선 문제를 잘 해결하는 정부의 출발점은 해결이 필요한 민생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각 기관에서는 정책 현장에 직접 찾아가서 국민의 애로사항을 듣고 현장의 목소리를 바탕으로 정책 과제를 적극 발굴하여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기관 간 칸막이를 넘어 협업하고 일하는 방식과 관점을 바꾸어서 과감하게 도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인공지능 등 디지털 기술의 급격한 발전 속에서 디지털로 일하는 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정부는 경제협력개발기구 디지털 정부 평가에서 2회 연속 세계 1위를 달성하는 등 국제사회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에 안주하지 않고 첨단 디지털 기술을 기반으로 국민과 기업과 정부가 함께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완성해야 합니다. 구비 서류 제로화와 원스톱 맞춤형 서비스로 국민께서 체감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반의 과학적 의사결정으로 정책의 품질을 높여야 합니다. 끝으로 미래를 대비하는 정부가 되어야 합니다. 미래의 주인공인 우리 청년들이 마음껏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혁신적 정책을 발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구 감소, 지방 소멸, 기후변화, 신종 감염병 등 미래를 위협하는 각종 위기에 슬기롭게 대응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공고히 하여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 3년차를 맞게 되는 2024년은 정부 혁신의 성과를 본격적으로 창출하고 확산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발표되는 정부혁신 종합계획이 국민께서 실제 체감하실 수 있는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각 부처와 지자체, 산하 공공기관 관계자분들께서는 소관 과제를 철저하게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협업이 필요한 과제에 대해서는 기관 간 칸막이를 넘어 문제 해결을 위한 원팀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부처나 지자체 간 협업을 강조해야 할 사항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가 따뜻한 정부, 행동하는 정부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